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11월 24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호흡기 질환자가 줄지 않는 가운데 또한 기온이 내려간다고 합니다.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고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은혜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연대기별 성경 읽기 고린도전서 5장에서 8장까지를 읽으며 말씀 속의 보화를 찾는 날입니다. 그 중에서 고린도전서 7장 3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35절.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여러분을 유익하게 하려고 그러는 것이지 여러분에게 올가미를 씌우려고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품위 있게 살면서 마음에 헛갈림이 없이 오직 주님만을 섬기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으로 품위 있고 자유로운 신앙생활이라는 제목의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는 말씀 속에서는 고린도전서 5장, 6장, 7장, 8장이죠. 고린도 교회와 주고받던 서신이나 혹은 질의응답 과정에서 불거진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다루게 됩니다. 그 주제는 교회 안에서의 음행이나 교회 안에서의 재판이나 혹은 결혼 문제, 우상의 제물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주제들을 대하는 성경의 메시지에는 일관된 흐름이 하나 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예수님 안에서 얻은 자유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사람이나 예수님을 사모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 종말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 혹은 이 땅에 사명을 가지고 예수님을 위해, 예수님만을 위해 살고자 하는 사람에게 확연하게 나타나는 자유입니다. 그런 자유를 얻은 바울 사도가 그런 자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성도들을 이끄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이혼과 관련해서 이 주제를, 자유에 대한 주제를 말씀드리자면 7장 14절을 보면 믿지 않는 배우자가 믿음을 거부하고 헤어지자고 한다면 고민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그 사람과의 관계 때문이 아니라 주님과의 관계에서 생각하면 쉬운 결론을 내릴 수 있다는 거죠. 사람과의 관계를 중시하다 보니까 판단이 어려운 것인데 주님과의 관계를 생각하면 자유롭게 판단할 수 있고 이 일로 인한 고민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해결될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마찬가지로 할례를 받은 사람, 무할례인 사람, 노예인 사람, 혹은 자유인인 사람, 기혼자인 사람, 미혼인 사람, 이런 문제에 관해서도 같은 원칙을 갖고 생각을 하면 그야말로 어떤 상황과 어떤 형편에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든지 간에 그 안에서 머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또한 기회가 있는 대로 노예는 자유인이 되고 미혼자는 결혼을 하려고 하고 또 결혼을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려고 하고 이런 자유로움을 가지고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이런 자세야말로 그리스도인으로 품위 있고 헷갈림이 없고 자유롭고 유익하게 살아가는 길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의 기준이 오직 주님만을 어떻게 더 잘 섬길까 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그것이 가능하다, 그런 말씀이죠. 오직 주님만을 섬기는 생활, 그 속에서 참된 세상에서의 자유를 누릴 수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기에 방점을 짚고 오직 주님만을 섬기는 생활을 어떻게 할까 하고 모든 것을 살펴보면 이 모든 말씀들이 마땅하고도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로 느껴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본분에 충실하고자 할 때에 사람과의 관계는 내 신분이 노예냐 자유인이냐, 결혼했냐 안 했냐, 할례를 받았냐 안 받았느냐 하는 것은 2차적인 문제로 저 뒤로 밀려가게 되는 것이죠. 그럼 우선순위의 초점을 오로지 주님만을 섬기는 생활에 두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자유를 마음껏 만끽할 수 있게 되겠지요. 그러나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 생활한다면 이 모든 말씀들은 올무를 씌우는 것이 아닌가, 선택을 강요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여겨질 수가 있습니다. 만일 이런 기준을 갖지 못하게 된다면 전전긍긍하며 살게 되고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갈등과 다툼이 연속적인 인생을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문제가 결정이 안 되었기 때문이죠. 이미 갈라디아 교회에서도 드러났지만 할례를 받느냐 받지 않느냐 하는 걸로 엄청난 논쟁을 하고 또한 사도 바울을 헐뜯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할례를 받느라고 아주 야단을 하고 말이죠. 할례를 받느라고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그랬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는 바울을 파냐, 게바 파냐, 아볼로 파냐, 그리스도 파냐, 뭐 이런 파벌이 나누어졌죠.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을 어떻게 해야 되냐, 결혼한 가정들은 이혼을 해야 되냐, 이런 등등 굉장히 해결이 어려운 혼란과 갈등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갈등이 일어날 때 싸우면 서로 구차해지지 않습니까? 치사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6장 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이 서로 소송을 제기하는 것부터가 벌써 여러분의 실패를 뜻합니다. 왜 차라리 불의를 당해주지 못합니까? 왜 차라리 속아주지 못합니까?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인의 자유가 있지 않은 이상은, 오직 주님만을 섬기는 사람이 아닌 이상은 자존심 때문에 혹은 이해 득실 때문에 우리는 불의를 당해주지 못합니다. 속아주지 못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섬기려 할 때만 나머지 문제들은 2선 3선으로 물러가게 되고 우리는 품위 있는 삶으로, 자유로운 삶으로 그 복됨을 누릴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선순위가 딱 결정이 되어지고 사람과 환경에 매이지 않는 자유로움이 있기를 소원합시다. 품위 있고 자유로운 신앙생활은 오로지 주님만을 섬기고자 할 때에 그 우선순위 안에서 모든 매사가 결정되어질 때에 우리에게 뒤따라오는 은혜임을 우리가 함께 잊지 않도록 하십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섬길 때에 오로지 주님만을 섬기는 삶 속에서 얻어지는 품위 있고 자유로운 생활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살아가는 거룩이 되게 하시고 그것이 복된 영향력이 되게 하여 주시고 자유로움을 얻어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의 거룩한 삶이 우리 주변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